현재 신챔프 자헨이 나왔는데 이 자헨의 부활과 관련해서 tooltip에 표시되지 않은 판정이 있습니다. 자헨이 죽고 부활하면서 자헨에 걸려있는 효과나 stack, 표식 등이 사라지게 되는데요. 이 판정들이 어떻게 되는지 빠르게 한번 훑어보겠습니다. W로 마무리를 하면 표식은 그대로 살아있어서 다시 교전 마무리가 되는데, 잘 보셨나요? 그렇게 실전성이 있는 영상은 아닙니다. 자헨과 1대1 상황에서 결심 풀 스택을 쌓게 하면 이미 그건 힘든 교전이겠죠. 하지만 특히 볼리베어의 경우 막타를 W로 분배해서 표식을 유지시키느냐 혹은 W 표식을 삭제시키느냐에 따라서 부활 이후 교전값에 굉장히 영향이 크기 때문에 실전성이 충분하다고 판단됩니다. 저는 처음에 버그인 줄 알았는데 일부 가엔과 비슷한 판정이 있지만 다른 판정도 있어서 추후에 라이엇에서 판정을 수정해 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아무튼 자헨에 대해서 대처 잘 하시고요. 촬영에 도움을 주신 구독자분께 감사하다는 말씀 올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